안녕하세요. 저는 준호TV의 준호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3는 종이를 접어봤죠? 그땐 미니카였어요. 바로 앞에 보시면 짜잔! 홍학들이 앞에 세워져 있습니다. 오늘은 이 홍학을 접을 것입니다. 색종이는 한 장이 필요한데요. 이 색종이를 나오게 하고 싶은 색깔이 들어가도록 해서 세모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이 뾰족한 곳이 아래로 오도록 한 다음에 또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이 뚜껑 부분을 열어서 가운데 딱 맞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앞뒤를 뒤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시면 사각형으로 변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은 위에 부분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이 윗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자, 이걸 합접기 기본형이라고 해요. 자, 뒤집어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다 펼친 상태에서 이걸 접어줍니다. 그 다음 펼쳐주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해줍니다. 좀 많이 구겨지긴 했네. 자, 그냥 이렇게 자, 이렇게 하면은 합접기 기본형이 두 개로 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걸 이렇게 위에 부분은 점점 가늘어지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자, 뒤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걸 위로 올려. 잘 안 되네요. 자, 이렇게. 이 부분 올려주는 거 없나? 잠깐만요.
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, 다음 이렇게 해주고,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접어놓고 접어주고, 자, 그 다음은 이 얼굴 부분을 이렇게 좀 튀어나오게 해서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잠깐만요. 다시 이렇게 해주고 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날개를 펴주시면 자, 홍학이 완성됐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나는 놀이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